아름다운 그 이름.
할렐루야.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사일 삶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세상의 지진과 온갖 전쟁에 관한 소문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평안합니다. 땅이 흔들려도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며 세상에 불안한 일들이 많아도 변하지 아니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주님의 사람 되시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을 통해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드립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찬양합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로 사십팔 절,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로 사십팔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아멘. 증인이란 말은 각 문화권에 따라서 각기 다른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문으로 증인이란 말은 되어진 일에 대하여 말하는 사람이라는 뜻이고요. 성경에는 증인을 본 사람과 함께 순교자, 곧 그가 본 것을 증명하기 위하여 말이나 목숨을 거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중동 문화권에서는 자신이 본 것을 증명하기 위해 삶을 드리는, 자기의 모든 것을 거는 사람이 증인, 본대로 살기 위하여 헌신하는 사람을 증인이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재판에서는 증인은 어떤 사람의 죄를 증언해야 되는데 그 증언은 혹시 위증하거나 잘못되면 증인 스스로의 목숨을 걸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고넬료를 만난 베드로는 다른 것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곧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그들을 증인 삼아 주심을, 그리고 오늘 사십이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이름, 곧 죽었다가 부활하신 하나님, 그 예수님만 증거하고 삼십구 절에도 증인이라고 말하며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되어야 될 삶이 무엇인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증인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시며 다시 오신다는 약속과 함께 제자들과 믿는 자들에게 너희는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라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증인됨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말로 혀로 증인되긴 쉽지만 예수님이 원하시는 증인의 삶으로 헌신으로 해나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삶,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 삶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가 보기 원합니다. 오늘 고넬료, 고넬료의 집에서 행한 바울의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증인의 삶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고넬료, 이달리아 부대의 백부장이었던 그와 그 믿음의 일가 앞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합니다. 이미 고넬료는 정기적인 제사를 지내고 또 자기 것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사람, 그래서 그는 칭찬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그들을 보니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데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처럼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전하였고요. 그러던 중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셨습니다. 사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니, 이방인이어서 할례를 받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성령께서 그들 속에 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나라의 말을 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전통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원받았고 이방인들은 지옥의 불쏘시개로 쓰임받기 위하여 창조되었다고 생각하는 유대교적인 사고를 넘어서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성령님이 임하시고 그들에게 구원과 은혜가 임할 수 있음을 이야기하며 오늘 본문 삼십사 절에 보면 사람은 외모를 보고 평가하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의 혈통이나 외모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경외하며 의를 행하도록 성령 하나님을 그들 속에 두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설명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이 만민에게 임한다고 합니다. 이 설명은 베드로의 증인의 조건, 베드로가 말하는 증인의 할 일들은 혈통과 인종에 따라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이나 유대인에 따라 구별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직접 만난 모든 이들이 이 일들을 해야 됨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속에 성령 하나님으로 거하시는 모든 이들마다 증인의 삶을 지고 책임을 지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증인은 똑똑한 사람, 많이 아는 사람, 외형적인 조건을 갖춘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외모로 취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진짜 증인의 첫 번째는 성령 하나님께서 그 속에 계시고 그 성령 하나님께서 지혜로 인도해 주심을 믿는 우리의 생각, 우리의 내면을 성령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그 성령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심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증인의 삶입니다. 오늘 우리가 증인되는, 되기 위해서 내 내면을 무엇으로 채울까 고민해야만 합니다. 내 생각, 나의 선입견이 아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기쁨과 믿음 안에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능력과 소망이 가득하도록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외형적인 것, 구제와 제사를 넘어 우리 내면의 모든 주인이 하나님 되도록 내어드리는 하나님 자녀의 삶, 우리 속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내 생각과 내 마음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충만함, 내 잘못된 생각들, 내 편견과 고집들을 제거하시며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을 채워가는 성령 충만한 삶이 되도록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증인의 첫 번째 조건은 외형에 아니라 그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 곧 성령 충만함, 예수님 닮아가는 것임을 기억하여 오늘도 주님, 우리 속에 성령 하나님 임재하셨으니 충만케 하시고 그 성령 충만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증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함께 기도합니다.
베드로의 고백은, 베드로의 설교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것이었습니다. 삼십칠 절부터 보면 베드로는 고넬료와 그의 가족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곧 그분이 구원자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 나라로 가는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을 이야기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성령 하나님이 임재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삶에 대하여 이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들을 증명하기 위하여 베드로는 이방인들에게, 베드로는 할례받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세례를 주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힘입고 죄사함을 받고 새로운 삶, 변화된 삶을 살도록 요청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사십팔 절 말씀에 보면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있기를 청하니. 예수 그리스도의 세례, 그 이름으로 이제 대로 새로운 삶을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성도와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상에 보내시는 최후의 변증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라고, 하나님께서 이 땅의 주인 되심을 보여주라고 보낸, 보낸 증인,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 곧 제자와 증인이 되라고 하신 명령은 단지 입으로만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입으로만, 혀로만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우리에게 같은 생각, 같은 뜻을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우리의 목숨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 그것이 바로 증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증인의 삶은 세상 속에서 더러운 것들, 온전하지 않은 것들을 세례주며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경책을 들고 찬양을 틀어놓고 경건서적을 읽는다고 우리가 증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지, 정의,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 말씀처럼 마음, 목숨, 뜻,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 것, 내 삶 속에 가장 귀한 것이 곧 하나님 되시기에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하여 중요하지 않는 것들을 버릴 수 있는 삶이 증인의 삶, 그리고 나의 모든 삶을 바꾸시고 인도하시고 새롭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이뤄가는, 여러분들이 거하는 곳에 더럽고 추한 것들이 있다면 도망치고 멀리하는 게 증인의 삶이 아니라 주님의 뜻에 반하는 것들을 깨끗이 치울 수 있는 믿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은 바로 증인의 삶입니다. 어려움과 환난이 있다고 눈을 감아버리거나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계신 성령 하나님 의지하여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것들을 싸워내 나가는 것, 내 마음과 뜻과 내 목숨을 다하고 내 의지를 다하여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것을 주님께 드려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신 사람들의 더러움을 깨끗하게 해주는 것, 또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 속에 있는 죄와 악을 제거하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것이 증인의 삶이라는 것을 오늘 베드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증인으로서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함께 기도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증인의 삶이 되기 위해 첫 번째, 외형이 아니라 내면의 성령 충만함을 간구하십시오. 증인의 삶은 선한 양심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피하는 게 아니라 그것들을 깨끗하게 하는 세례해 주는 삶, 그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 드립니다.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신령 함께 찬양합니다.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너무나 다른 내 모습을 볼 때에 이 모습도 주가 사랑하실까? 자신 없는 내 모습 그저 주님 앞에 있네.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품속에 주를 작게 여긴 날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주시네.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오 나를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를, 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우리 편 잘못됐는데 우리 함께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가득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하도록 정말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실 때 내가 증인 되겠습니다. 내가 주님 바라보겠습니다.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시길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더불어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역사가 가득하도록, 우리가 증인으로 살아갈 때 나를 통해 세상이 거룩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